물 마시기 검사는 가장 흔하고 간단한 선별검사 방법인데 말 그대로 물을 마시면 됩니다. 물을 마시고 나서 기침을 하거나 목소리가 변화가 나타나는지를 보게 되는데, 어, 실제로 환자분들이 물 먹고 사레가 많이 걸려, 사레가 걸려서 어, 문제가 있는 것 같다. 그래서 병원을 많이 찾아오시죠. 그래서 병원에서도 실제로 진료실에서나 아니면 병실에서도 간단하게 환자가 어, 연하장애가 있는지 물을 마셔보게 합니다. 그런데 다만 물을 마셔도 증상이 없는, 어, 물을 마셔서 사레가 걸리는 이유는 그 물이 기도로 숨 쉬는 곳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저희가 정상적으로 반사적인 어, 그 반응으로 기침을 하게 되는데 그런 증상도 없는 무증상 흡인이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주로 고령이거나 장기간 경관식이를 하셨거나 의식이 떨어져 있거나 또는 삼킴과 관련한 신경학적 구조적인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어, 물을 마셔도 증상이 없다, 없지만 실제로는 어, 흡인이 되는 무증상 흡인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어, 조건을 가지신 분들은 가능하면 진단검사로 이어지는 것을 권장드립니다.